네, 안녕하세요. 제자들교회 김경한 목사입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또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또 함께 나눌 내용은 저희 제자들교회가 9년 반 전에 시작될 때 양육과 훈련 프로그램으로 시작된 제자화시스템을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이제까지도 필요하신 또 여러 또 교육자분들과 또는 선교사님들 또 양육자분들과 함께 공유하긴 했지만 오늘 이렇게 촬영하게 된 계기는 저희 제자들교회 함께 또 최선을 다해 섬기시는 우리 종복 목사님 또 하영 목사님의 권유와 도우심으로 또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제자화시스템은 총 5단계로 진행되어집니다. 새가족반부터 기초양육반, 또 제자훈련반, 또 전도훈련반, 사역훈련반까지인데요. 오늘 여러분과 처음으로 나누고 싶은 내용은 이 새가족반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선 이 내용을 제가 이제 구성을 할 때 기독교 핵심인 이 복음을 좀 보편적인 내용 안에서 담아내기를 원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복음이 아니면 실은 저희가 양육하고 훈련하고자 하는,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소중한 영혼들을 변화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새가족반 1주차부터 또 사역훈련반 마지막 시간까지 그 복음의 내용을 많은 분들이 손쉽게 접근하고 또 양육하고 훈련함에 있어서 또 소개하길 원했고요. 특별히 이제 그 책이 나온 지 오래되었지만 톰 레이너의 코로나 이후 목회라는 책을 보면 다시 한번 교회가 무너진 자리에서 일어나고 이 어려운 상황들을 돌파하기 위해 많은 도움의 영향력들이 필요하지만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한 영혼을 그리스도 예수의 제자로 세우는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책의 결론에서도 소개했지만 아무리 교회 부흥과 성장이 쉽지 않은 시기라 할지라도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고 또 그 한 영혼을 위해 전심을 다해 저희가 양육하고 훈련할 수 있다면 다시 한번 주님이 기뻐하시는 또 교회의 모습을 저희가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새가족반 첫 번째 시간인데요. 특별히 새가족반의 1주차부터 5주차까지 총 이제 5번의 시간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주차의 주제는 구원의 확신이고요. 각 주차마다 또 이렇게 부주제가 있는데 구원의 확신의 부제목은 신앙의 출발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신앙이 출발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헛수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2주차 때는 영적 로드맵, 그러니까 영적 지도라는 주제인데 부제는 신앙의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출발했다면 여러의 과정을 통해서 분명히 다 달려가야 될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은 다름 아닌 그리스도 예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다루고요. 그리고 3주차에는 신앙의 출발과 저희가 목적을 다뤘다면 그 목적을 이루는 개인적인 최선의 방법, 이게 바로 부제인데 제목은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크게 보면 예배지만 가로 안에 저희가 이제 주제를 정해놨는데 그 주제는 다름 아닌 QT입니다. 이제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하는데 이제 세상에서 들려오는 또 분주한 소리를 잠시 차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시간입니다. 어느 교회나 마찬가지겠지만 말씀의 뿌리를 내리지 않고 날마다 스스로 말씀을 묵상하는 훈련이 되지 않으면 결코 신앙의 목적을 이룰 수도 없고 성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게 3주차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 새가족반 4주차의 주제는 교회의 생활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확신, 영적 로드맵, 하나님과의 만남을 다뤘는데 교회 생활이 왜 4주차냐 하면 신앙의 목적을 이루는 공동체적인 방법을 의미합니다. 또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교회론을 또 새가족들에게 언제 소개하고 접근할지. 제가 볼 때는 개인의 노력만으로 어느 정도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아무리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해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공동체입니다. 공동체는, 교회는 제가 나중에 강조하겠지만 신앙의 목적인 제자가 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축입니다. 개인의 노력만으로 되지 않고 반드시 교회가 필요하죠. 그래서 그 관점으로 저희가 4주차 교회 생활을 다루고 마지막 5주차는 교회 생활의 핵심인 믿음의 교제를 다루게 됩니다. 그럼 각 주제마다 부제가 있는데 구원의 확신은 신앙의 출발, 영적 로드맵은 신앙의 목적, 하나님과의 만남은 신앙의 목적을 이루는 개인적인 최선의 방법, 교회 생활은 신앙의 목적을 이루는 공동체적인 방법, 교회의 필요죠. 그리고 마지막 교회 생활의 핵심이 부제인데 이때 제목은 믿음의 교제입니다. 자, 이것을 큰 틀로 제가 소개할 텐데 여러분 이해가 되셨죠? 오늘 1주차의 주제는 구원의 확신입니다. 각 새가족반의 주차마다 이제 소주제들이 좀 있는데, 구원의 확신에서 제가 이제 새가족들을 대할 때 이제 뭐 교회를 과거에 다녔던 분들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가나안 성도로 지내시다가 돌아오신 분일 수도 있고, 처음 교회를 방문하신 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이든 구원의 의미를 먼저 설명해 드립니다. 여러분, 구원의 정의가 무엇일까요? 저는 이렇게 한번 정의했습니다. 두 가지로 나누었는데, 첫 번째 영적인 의미는 복음을 듣고 믿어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참 감사하게도 복음을 듣고 믿어 영생을 얻는 것이라고 정의를 했는데, 사도 바울이 기록한 에베소서 1장 13절을 보면 너희가 구원의 약속의 복음을 듣고 믿어 약속된 성령으로 인치셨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내린 정의와 한 가지 차이는 영생이라는 단어 대신에 약속된 성령으로 도장을 찍었다라고 비유했던 것이죠. 자, 결국 구원은 그렇습니다. 누군가 전도자에 의해 저희들이 복음을, 기쁜 소식을 들어야 되고, 자, 믿는다라는 것은 저희 전도학에서는 늘 동전의 양면입니다. 온전한 믿음은 온전한 회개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회개가 돌이키는 거라면 죄에서, 믿음은 그 유일한 구주이신 예수를 향하는 그 어떤 몸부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그것이 구원일 것입니다. 많은 단체들, 때로는 여러분 요즘 같을 때는 수많은 이단들도 영생을 말합니다. 그래서 제가 꼭 강조하는 건 기독교가 말하는 영생은 복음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명 영생에 이르는 3단계입니다. 복음, 듣고 믿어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신학적 의미는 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내용을 굳이 넣은 이유는 올바른 신학이 때로는 이제 뿌리 깊은 신앙을 갖는데 굉장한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필요하시면 이 내용을 새가족한테 다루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학적 의미로 보면 구원의 동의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칭의. 이것은 이 justification이라는 단어는 아들 예수의 피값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죄인인 저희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판결문인데 법적인 용어입니다. 저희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아직 변화되지 않았지만 예수의 피값으로 <clears throat> 너희를 의롭다라고 해줄게. 대신 죄값을 치른 예수님 때문에 당신을 의롭다라고 해줄게. 이런 의미죠. 두 번째 중상은 regeneration이라는 단어입니다. Generation은 자동차의 어떤 발전기, generator를 의미하는데 죄를 짓고 떠나갔던 성령, 그로 말미암아 인간은 마치 발전기를 잃은 것처럼 죽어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re라는 단어는 성령이 우리 안에 인치심으로 다시 저희가 이제 발전기가 돌아가듯이 살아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칭의는 약간 법적 용어로 우리를 의롭다라고 봐주시는 거지만 중생이라는 단어는 실질적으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인치신 성령으로 인해 변화된 존재를 의미하고요. 마지막 양자는 adoption이라고 하죠. 입양이라는 단어인데 실은 그렇습니다. 이 단어가 언제 필요하냐면 저희도 하나님의 자녀고 실은 아직 주님께 돌아오지 못한 세상의 많은 영혼들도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질문하지만 시간 관계상 <clears throat> 답을 미리 드린 겁니다. 그런데 차이가 뭘까요? 아직 방황하는 영혼들과 저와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저희들의 차이는 뭘까요? 제가 볼 때는 저희들은 이제 잃어버린 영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되찾은 영혼이죠. 저희들은 하늘 호적에 입양된 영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일한 차이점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늘의 보화를, <clears throat> 자녀들의 특권을 이 땅에서도 얼마든지 누릴 수 있는, 한마디로 <clears throat> 호적에 올라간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제 좀 소개할 때 이 신학적 의미의 구원의 정의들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의미를 설명드리고요. 두 번째 내용을 보시면 목적이 나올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지금 저희 교회도 그렇지만 이제 퍼센테이지가 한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교회 문턱을 처음 넘으셔서 정착하신 분들도 있지만 기독교 핵심인 이 복음을 온전한 양육과 훈련을 교회는 다니셨지만 과거에 좀 부적절한 어떤 상황들로 인해서 아픔을 겪고 공동체를 떠났다가 다시 오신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가장 큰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해 보면 구원의 이 목적을 저희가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두 가지로 봤습니다. 소극적 목적. 누가 뭐라 해도 천국 가기 위함입니다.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오늘날도 이 공동체라고 말하지만 교회 안에 nominal Christian이죠. 구원의 확신이 없는 명목상 그리스도인들이 실은 곳곳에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한다. 이 말은 곧 천국 가는 티켓, 확신을 얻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출발입니다. 정말 중요한 구원의 목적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건지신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만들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제자화 시스템에 모든 방향과 목적이 실은 마치 그 어떤 한 방향을 좀 이렇게 집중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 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겁니다. 저는 저희를 구원하신 목적도 적극적인 목적도 이제 결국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함. 이 두 가지가 같이 통전적으로 강조가 돼야 양육자와 훈련자에게 이 마인드가 있어야 이 스피릿이 흘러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은 어쩌면 이제 이 첫 번째 시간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데 바로 방법입니다. 저는 필요하다면 실은 이제 케이스마다 다르지만 요 1주차가 시작되기 전에 복음 제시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요 세 번째 주제인 방법에서 복음 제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이제 신대원에서도 전도 방법으로 강의하고 있는 이제 그 전도 폭발에 있는 논리적인 복음의 어떤 구조에 따라 복음 제시를 하기도 하지만 실은 여기서는 아주 간단하게 복음 제시를 주로 합니다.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인간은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은 누구신가입니다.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복음을 제시하는데, 첫 번째, 나는 누구인가? 한마디로 철저한 죄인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서 말했듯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여기서는 죄에 대한 많은 정의보다는 이제 간단한 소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죄에 대해서 여쭤볼 수도 있지만 여기서 소개하고자 하는, 제가 이제 복음 제시할 때 꼭 말하는 성경이 말하는 죄의 종류 네 가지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 살인, 강도, 거짓말처럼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것을 하면 죄고요. 두 번째, 부모를 공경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처럼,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한 것을 하지 않는 죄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좀 심각한 건데 행위뿐 아니라 마음속으로 짓는 죄가 있습니다. 얼마 전 통계를 봤는데 이틀 전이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의 4분의 3이 정신적인 질병을 겪고 있다라는 통계. 그 마음속에 있는 우울, 스몰 하는데 인간관계와 여러 아픔으로부터 오는 작은 스트레스와 아픔들, 그로 인해 생기는 두려움, 어쩌면 상처, 그리고 포기, 그 좌절, 낙심, 누군가를 향한 미움, 시기, 성경이 말하는데 이 모든 우리 내면에 있는 감정들은 실은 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두 번째 행위보다 이 세 번째 행위가 아닌 마음속으로 짓는 죄가 굉장히 심각한 거죠. 근데 여러분, 가장 심각한 죄는 네 번째인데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 죄입니다. 물론 새 가족에게 다 소개하지 않지만 이것을 말하는 훈련자에게는 머릿속에 이런 그림이 지나가죠. 창세기 1장과 2장에 3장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형상대로 지으며 모든 걸 주셨지만 인간은 이미 타락한 천사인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서 타락한 천사가 했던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위치를 침범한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목적이 바로 그것인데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그것이 교만이고 하나님의 어쩌면 따뜻한 간섭을 벗어나고자 하는 인간의 오류입니다. 그것이 바로 가장 큰 이제 죄의 본질이죠. 그래서 인간은 각기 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 네 가지 정의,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것을 하는 것, 하라고 한 것을 하지 않는 것, 행위뿐 아니라 마음속으로 짓는 죄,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 그리고 복음 제시를 하다 보면 현장에 많이 만나지 않습니까? 나는 나를 믿는다고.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자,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정의하고 반드시 새 가족분에게 여쭤봐요. 이것이 죄의 정의라고 한다면 선생님은, 형제님은 하루에 몇 번 정도 죄를 짓습니까? 근데 이 죄의 정의가 제대로만 이해됐다면 대다수 나는 죄를 반복적으로 짓는 죄인임을 인정하게 됩니다. 저는 아무리 시대가 지나도 이 죄에 대한 정확한 인식과 죄의식을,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면, 물론 저희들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이때는 반드시 우리를 책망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하죠. 그것이 되지 않으면 두 번째가 안 됩니다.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가. 여러분, 간단히 말씀드리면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은 세이비어, 구세주와 로드, 주인이십니다. 근데 참 놀라운 건 이 구세주라는 단어 안에 이 그리스 헬라어를 보면 소조라는 단어로 기록되어 있는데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에 빠진 자를 건지다. 그러니까 죄의 사망의 바다에 빠진 우리를 예수님은 자신의 피값으로, 목숨값으로 건져서 구원의 방주에 태워주신 분입니다. 첫 번째 의미, 건지는 자. 근데 그것이 끝이 아니라 놀랍게도 두 가지 의미가 더 있는데 두 번째는 영적 장수, 장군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한번 배에 태우고 끝이 아니라 수많은 풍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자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이제 신학적으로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떠나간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실 때 사단은 그때부터 영적 공격을 시작합니다. 마치 우리가 영적인 눈을 뜨고 보면 캄캄한 밤하늘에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과 성령을 통해 함께 하시는 빛이신 예수를 통해 빛나는 존재가 되죠. 그때부터 어둠의 존재는 우리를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때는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보이지 않는 그 영적 전투의 대상 있죠. 사단과 그의 졸개들과 싸워 이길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영적 장수, 구주이신 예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사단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관계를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너무 놀라운 의미인데 건져주시고 지켜주신 것 끝이 아니라 항해의 키맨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구주의 의미만 알면 모든 것이 끝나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여전히 예수님은 흔들리는 인생과 수많은 공동체와 이 땅을 목적지까지 이끌어줄 수 있는 유일한 항해의 선장, 그 길을 아시는 우리의 유일한 구주가 되십니다. 여러분 이제 이해하시고 꼭 마음 깊이 머리와 마음으로 꼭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구세주의 의미만 확실히 인정하면 뭐가 될까요? 예수님은 주인이고 나는 그분의 아름다운 자발적인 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저는 복음 제시를 합니다. 때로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clears throat> 영접했다 하더라도 오랜만에 공동체로 돌아오신 분들은 보통 그러시더라고요. 여쭤보면 구원의 확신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지만 필요한 것은 어떤 분들에게도 제가 볼 때는 이 같은 복음 제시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방법인데요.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바로 구원의 확신을 점검하는 겁니다. 다음 코스로 넘어가기 위해서 이 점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많은 분들에게 질문을 받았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점검할 수 있습니까? 죽어봐야 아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정말 양육자로서 훈련자로서 때론 목회자들이 무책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죽어봐야 한다면 그렇지 않아요. 구원의 확신을 점검할 수 있는 기초적인 방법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말씀입니다. 무엇이냐 하면 예를 들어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요한복음 6장 47절의 말씀을 선생님은 믿습니까? 그리고 그분이 직접 네, 믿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본인이 직접 이 말씀을 믿는다고 선포한다면 인정해 주라는 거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 믿으십니까? 믿습니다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으슥한 곳으로 가서 정말 믿는데 삶이 왜 그렇습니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믿는다고 고백하면 인정입니다. 일단. 자, 네, 좀 저희가 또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점검 방법이 있는데 바로 갈등입니다. 물론 새가족들은 이 부분을 경험했을 수도 있고 분별하기 좀 어렵겠지만 양육자들은 분명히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구원의 확신의 두 번째 점검 기준은 바로 갈등입니다. 왜냐? 우리는 구원받을 때 성령이 내주하는 이것을 우리는 중생, 거듭남, 겐나오 아노덴이라는 헬라어는 시로부터 태어난다라는 뜻입니다. 실은 이 뜻의 원 의미는 구원의 역사가 땅의 역사가 아니라 하늘의 역사라는 뜻이고, 떠나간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우리 안으로 위로부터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그때부터 일어나는 게 뭘까요? 바로 갈등입니다. 왜냐하면 영생을 얻는 확신을 얻었지만 한 번 들어온 성령은 내 안에 도장을 찍고 인치셔서 결코 떠나가지 않습니다. 이게 성도의 견인이 아니겠습니까? 결코 떠나가지 않지만 문제는 구원받아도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를 짓는 경향성, 옛사람, 죄된 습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결정적인 순간마다 그 죄된 습관과 하나님의 영인 성령의 기준이 부딪히기 때문에 갈등이 있다는 거죠. 제가 가로 안에 근거 구절을 넣어놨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이때 이 질문하는 거죠. 그냥 단순히 세상 사람들이 하는 고민 말고 어쩌면 신앙적인 고민, 내가 누군가를 도와줘야 됩니까? 아니면 주일 아침 교회를 와야 됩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까? 실은 이런 <clears throat> 영적인 고민은 그 안에 성령이 없는 분이라면 갈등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런 간단한 질문을 통해 구원의 확신을 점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마지막은 저도 이제 성결교단의 뿌리를 내리고 있지만 성결교단은 감리교의 뿌리가 있거든요. 감리교의 창시자인 웨슬리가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점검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이 있는데 바로 영의 증거입니다. 매 주차마다 암송 구절이 있거든요. 1주차인 로마서 3장 23절과 8장 16절인데 이것은 여러분 자유롭게 하셔도 됩니다. 너무 부담스러워합니다. 새가족이 과제를 제가 스킵하는 경우가 많은데 두 번째 암송 이 구절인 로마서 8장 16절에 보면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걸 증언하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너무나 은혜죠. 대다수 구원받았다면 이것을 위기의 순간 많이 경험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영이 있고 영혼 육 중에 영이 있고 하나님의 영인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주되게 하는 일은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병든 자도 고치고 전도할 때 강력한 능력도 나타나고 그리고 예언도 할 수 있고 방언도 나타날 수 있고 그리고 여러 능력들이 나타날 수 있지만 여러분 가장 중요한 성령이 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바로 인간의 영을 향해 네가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은 결코 어떤 순간에도 너를 포기하지 않아. 그분은 지치지 않아. 어떤 순간에도 너를 선택했기 때문에 끝까지 너의 인생을 이끌어 주실 거야 라는 음성을 결정적인 순간 우리에게 들려주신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 이 새가족반을 이제 운영하실 때 물론 이제 빨리 진행하면 빨리 끝날 수도 있지만 저는 최대한 이 내용을 설명하는 시간을 줄입니다. 그리고 필요한 질문들, 의미에서 있을 수 있고 방법이든 목적이든 또 마지막 점검이든. 근데 이 마지막에 꼭 이 질문을 드려요. 어떤 부분을 갈등하는지. 그리고 혹시 제가 볼 때는 과거에 예수를 만난 경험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경험은 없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미 과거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분들은 이 영의 증거 파트에서 고백하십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많이 위로하시고 좀 다시 숨을 쉬게 하시는 그런 은혜를 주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많은 양육자 여러분, 1주차 내용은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다른 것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 핵심 포인트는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영혼이 우리 공동체, 여러분이 섬기는 그 공동체, 그리고 나를 가르치는 그 양육자에게 내 인생을 맡길 수 있는가. 물론 하나님이 하시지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것을 결정짓는 시간이 되길 원하고, 두 번째 너무 중요하죠. 구원의 확신을 얻는 것입니다. 신앙이 출발해야 됩니다. 그것이 안 되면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에 모든 과정들은 밑빠진 독에 물붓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목표를 가지시고 1주차를 잘 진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